우리 어, 공명선거 전국연합의 사무총장을 맡고 계신 황선아 사무총장께서 나오셔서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네, 먼저 참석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리고요. 어, 지금 내빈으로 참석해 주신 분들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통령실 전 대변인이신 김혜인 의원님 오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공명선거 실천연대 임종두 상임위원님 오셨습니다. 네, 인사드립니다. 네, 알고 계시는 대로 지금 또 그 국회에서 어, 기자회견 중에 있습니다. 윤상현, 공명선거 관련해서 윤상현 의원님하고 전한길 대표님하고 또 기자회견 중이셔서 어, 기자회견 끝나시고 이쪽에 참여를 해주시기로 하셨기 때문에 이따 오시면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공명선거 전국연합이 그 결성이 되면서 어, 앞서서 좀 같이 활동을 해주시고 어, 하신 분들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그 뒷장에 보시면 저희 공명선거 전국연합의 조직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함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기재된 거는 가나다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각 대표별로 나와서 인사드릴 때 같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문의 석기태 교수님, 신하보 목사님, 지양규 교수님, 황조수 교수님, 홍영태 목사님, 홍우조 교수님이십니다. 나와서 잠시 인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무대 앞으로 나와주시면
예, 무대 앞으로 나오셔서 인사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문으로 같이 이 일에 활동해 주실 고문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네, 감사합니다. 네, 자리해 주시겠습니다. 다음은 공동대표로 수고해 주실 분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성현 대표님, 박소영 대표님, 박주현 변호사님, 전한길 대표님, 주요세 대표님, 천영식 대표님, 홍호수 이사장님이십니다. 네, 앞으로 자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네, 다음은 집행위원으로 수고해 주실 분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용준 변호사님, 김은구 대표님, 박서영 대표님, 오익 대표님, 유정화 변호사님, 이영훈 대표님, 한우변 대표님이십니다. 네, 호명되신 분들은 앞으로 잠시 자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격려의 박수 해주십시오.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가장 그, 어, 현장에서 활동을 가장 많이 해주시고 해주셔야 될 분들을 소개드리고자 하는데요. 어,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도, 또 특별 각 선관위 담당해주실 지역 대표자님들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어, 이 부분들 아직 다 계속 저희가 후보자를, 어, 계속 신청을 받고 있는 중이고 추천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각 지역에서 활동해 주실 분을 함께 추천해 주시면 또 이, 이 일들을 같이 또 도모하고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호명드리겠습니다. 서울특별시의 안희환 대표님, 박은희 대표님, 이진호 대표님, 정연석 대표님, 하승란 대표님, 전재욱 대표님, 호명해 주신 분들 앞으로 나와주시면 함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산의 정세영 대표님, 박영만 대표님, 대구의 최영우 대표님, 정순주 대표님, 전상욱 대표님, 윤경화 대표님, 또 인천의 김홍수 대표님, 이훈 대표님, 차승호 대표님, 광주의 김순옥 대표님, 또 대전의 정세윤 대표님, 박명용 대표님, 정갑덕 대표님, 강재철 대표님,
서울 서울대.
<laughs> 네, 울산 지역의 권영익 대표님, 박향자 대표님, 세종의 임명철 대표님, 경기도의 박종호 대표님, 신상철 대표님, 이현영 대표님, 최광희 대표님, 노요환 대표님, 전혜성 대표님이십니다. 네, 강원도의 한효관 대표님, 정성래 대표님, 또 충북의 이재수 대표님, 충남의 한익상 대표님, 장헌원 대표님, 김성한 대표님, 네, 전북의 임채영 대표님, 또 경북의 차훈 대표님, 이병도 대표님, 김비롱 대표님, 곽정화 대표님, 정순환 대표님이십니다. 네, 나머지 지역도 대표님들 함께 세워질 수 있도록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열 뒤로 올라가 주시면 사진 찍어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지역 대표자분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내빈 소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